취임 18일 만에 공식 만남을 가진 것은 2년이 다 되어 마지못해 이재명 대표와 첫 만남을 가진 윤석열의 행태와는 확실하게 대조됩니다. 그리고 그 2년 동안 국민의힘은 협치를 위해 야당 대표를 만나라고 윤석열에게 제안한 적이 없습니다. 그런데 지난 3년 내내 협치를 벌인 내란잔당 따위가 당선 직후부터 요구하는 게 뭐가 그렇게도 많습니까? 맡겨놓은 걸 내놓으라는 줄 알았습니다. 국민의힘이 첫 번째로 요구한 것은 특검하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. 정당 정치가 뭔지도 모르고 그동안 윤석열이 시킨 것만 하더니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립니다. 어제의 회동에서 두 번째로 요구한 것은 대통령 임기가 끝나면 재판받으라는 것입니다. 밥 먹자고 초대했더니 집주인에게 재판받으라고 협박하는 정신머리로 무슨 협치를 얘기합니까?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국정운영의 동반자가 되겠습니까? 세 번째 요구는 총리 지명을 자진 철회하라는 것입니다. 말 같지 않아서 한마디만 합니다. 당신들 같으면 그렇게 하겠습니까? 네 번째 요구는 법사위원장을 내놓으라는 것입니다. 절대 안 됩니다. 참여정부 시절 여당인 열린우리당은 넓은 마음으로 야당의 법사위를 양보했습니다. 그 결과 법안 통과에 평균 3년 정도 걸렸습니다. 무슨 일이 되겠습니까? 3년간 국정을 엉망으로 만든 지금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협조하기는커녕 법사위를 장악해 일을 못하게 하겠다는 야욕을 또다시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. 경제가 나빠야 야당이 잘 된다는 말을 하던 한나라당 때의 심보가 여전합니다. 지금은 일을 해야 할 시기이기에 일할 법사위원장이 필요합니다. 원래 민주당 몫이었으니 민주당이 맡아야 하고 꼭 야당이 맡아야 한다면 협치를 잘할 야당, 더 빠르고 더 강하고 더 선명한 조국혁신당이 맡겠습니다.